막 찾아서 헤맸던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동그란 니트 안에도 탁 입기 좋고요. 이제 겨울에 니트나 뭐 티셔츠나 이렇게 연출을 막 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목도 막 허전하지 않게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면서 어디든 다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방금도 이제 제가 티셔츠에다가 매칭해놨더니 이런 티셔츠가 굉장히 러블리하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되게 포인트예요. 이제 one size로 나왔다 그러면 언니들도 사이즈 고민하실 텐데 얘가 다 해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얘는 사이즈가 좀 낭낭하게 나오는 그런 업체에서 가지고 와서 이런 넥이 좀 답답하지 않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겨울 때 되게, 아니다, 가을에부터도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가을, 겨울, 봄 3계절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정말 잘 입으실 거예요. 낭낭하고요. 티의 질도 되게 좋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얘를 이렇게 입으셔도 <laughs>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그냥 예뻐요. 그냥 예쁩니다. 요게 2.7, 뒤에 또 스커트랑도 매칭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은 두 가지 버전이에요. 이렇게 보라색에다가 이 먹색 버전, 그리고 베이지에 요 핑크 버전 이렇게 두 가지고요. 자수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재미있게 귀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 그냥 스커트 입든 바지 입든 다 그냥 예뻐요.
저 지금 칸칸치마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도 너무 좋고요. 얘가 가디건이 너무 얇지가 않아서 지금 딱 입기 좋으실 거예요. 두께감 요 정도 되고요. 착용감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프릴이 요렇게 어깨 여기 팔뚝까지 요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디테일이 아주 좋은 요런 가디건이 2.9입니다. 뒤에 요렇게 언니들 뒤에 문양이 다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요런 게 사실 원래는 이런 가격이 안 나오지만 저희가 요번에는 언니들께 좀 선물처럼 드리기 위해서 정말 정말 가격을 더 다운시켜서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단추도요 언니들, 단추도 허투루 있지 않아요. 이렇게 나무 단추, 나무 모양 보여드립니다. 얘가 색상이요, 지금 쥐색 하나 제가 보여드리는데 다른 색상도 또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010-4782-7543 여기로 문자 주시면 제가 색상 컬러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런 웃돌이 언니들, 요런 웃돌이. 자, 얘는 따로 액세서리가 별도로 필요하지 않아요. 언니들 요렇게 많이 달렸어요. 요렇게. 제가 입고 있는 게 회색이고요. 블랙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 요렇게. 얘가 사실 요즘 저희도 액세서리를 뭘 할지 맨날 이제 여기저기 매칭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요거 여기에는 또 뭐가 잘 어울릴 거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게 언니들 그냥 요거 하나만 입어도 다 해결되도록 만들어주는 요런 맨투맨. 비비안나님 어서오세요. 소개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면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셔츠가 여기 밖에 있기 때문에 언니들 혹시 운동하실 때 레깅스 신으시잖아요. 거기 레깅스에 입어도 민망하지 않도록 살짝 길이감 있게 나왔습니다. 블랙 있고 회색 있고 요런 거는 사실 요런 저 캉캉치마 입었잖아요. 캉캉치마랑도 아주 예쁘고 청치마랑도 예쁘고 청바지랑도 예쁘고요. 디테일이 이렇게 여성
버전이에요. 얘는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얘를 이렇게 조여서 입으실 수 있고요. 얘가 여기 딱 들어갔다 그러면요, 그냥 평범한 티도 샥 변신합니다. 왜 그냥 민자 니트 어떤 날은 또 좀 심플하게 입으시다가 요거 하나 탁 이렇게 안에다가 입으시면요, 이미지가 확 변합니다. 자, 요게 이렇게 큐빅도 많이 박혀있는, 어서와요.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언니들. <laughs> 자, 얘 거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한번 들어봤어요. 얘가 2.3, 얘가 2.5. 미라님, 팔로우 감사해요. 자, 요거는 진짜 정말 잘 쓰실 거예요. 제가 또 한번 걸쳐봐야죠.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짝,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져요. 자, 그냥 이렇게 안에다가 뭐 어떤 거든지 입으시고 이렇게 샥 입으면 <laughs> 이렇게 좀 깊게 파져 있잖아요. 그 아래가 58입니다. 오, 세트로요. 서윤이 엄마님. 네, 세트로 얘가 5.2예요. 5.2. 여기 안에 요 아이도 보시면은 따뜻하라고 여기 안에 이렇게 밍크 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이제 바깥에서 오래 일하시는 우리 혹시 언니들 계실까요? 지금부터 이거 완전 필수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 따로 입으셔도 됩니다. 블랙, 요게 바지. 그래서 요거는 일반 기모가 아닙니다, 언니들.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바스락바스락하는 재질 안에 좀 긴 밍크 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좀 요즘에 좀 몸이 좀 안 좋다, 선득해서 그러신 언니들, 앞으로 또 저희 좀 이렇게 벨벳 느낌도 답니다만 요것도 허리가 편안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쫑기지 않는 걸로 또 준비를 했어요. 자, 보시면은 사이즈 이렇게 좀 낭낭하게 잘 늘어납니다. 보통 이렇게 늘리잖아요. <laughs> 요만큼만 늘어나는 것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여기 단 거. 근데 저희는 요만큼이 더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잘 맞습니다. 자, 34 언니들까지도 다 무난하게 잘 맞다 보시면 됩니다. 요게 가격이 2.9예요. 2.9. 사이즈는 한 사이즈지만 낭낭합니다. 오아시스님 어서오세요.
아유, 모두 모두 어서 오세요. 자, 주말인데 <laughs> 주말인데 그냥 홈쇼핑 본다 생각하시고요. <laughs> 저희가 옷을 굉장히 많이 한 주간 준비를 해서 계속 매칭해서 보여드리는 방송이니까요. 보시다가 궁금하시면 또 말씀 주시고, 뭐 없으시면 그냥 봐주셔도 돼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툭, 그냥 툭 걸치세요. 툭. 아이 싸늘해. 툭. 뱃살 조금 정년이.
정년이.
<laughs> 정년이.
<laughs>
연자 들어가잖아요. 그죠?
면이.
무슨 연이.
시상에.
<laughs> 자, 나 뱃살 조금 나 가리고 싶어 그러면 탁. 아, 싸늘해. 탁. 요렇게 그냥.
요즘 진짜 패딩 입기가 날씨가 되게 애매하니까 요런 거 어깨 라인
네. 가격 2.9예요. 이거 약간 백화점에서 산 거 같잖아, 느낌.
시상에.
그죠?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그냥 <laughs> 입으시면 돼요. 2.9. 여기 그냥 요런 골치까지도 되게 예쁘게 잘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입으셨을 때 좀 이렇게 좀 쌈마이 하나도 없어. 진짜 하나도 없어. 오히려 고급져요, 되게. 보시면 여기 보세요. 요런데 단추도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되게 정갈합니다. 자, 2.9. 그리고 제 스커트.
얼마대입니다. 어이구. 어쨌든 가격은 얘요 2.9예요. 밤색, 브라운 색깔 있고 회색 있어요. 두 가지 컬러. 얘가 요렇게 배송 대하시는 <laughs> 옷을 막 이렇게 사서 이렇게 가시는 거 보니까 2.9 시상에.
<laughs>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 딱 이뻐요. 낭낭하고 요런 데가. 자, 2.9. 아, 포인트. <laughs> 신발 한번 찾아볼게요. 까스럽지 않냐고? 우린 그런 건 취급 안 해. 까스러운 건 취급 안 해.
너무 웃겨.
까스러운 거 안 해. 왜냐면 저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거래처 갈 때도 다 항상 둘 다 마스크 쓰고 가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요거 이쁘죠? 아, 근데 갔다 와서 우리가 여기 데리고 있으면서 또 언니들께 소개도 해드려야 되고 막 판매도 해야 되잖아요. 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이 2.62, 아, 2.7이에요. 2.7. 완전 반짝반짝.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넥을 이렇게 요거 해놓은 거잖아요. 얘가 원 버전입니다. 없을 때는 요런 버전.
얘가 좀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구김이 막 자글자글 일어나지 않으면서 요런 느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자, 요게 이제 베이지. 스커트랑 입을 때 요런 정도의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저희가 어저께 가단을 재봤는데 가단은 다 낭낭하더라고요. 가단 반짝반짝하면서 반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많은 옷들 중에 얘가 날 데려가 이렇게 말을 해서 우리를 또 따라온 아이들이거든요. 자, 버전 두 가지입니다. 블랙과 베이지 두 가지. 너무 반짝거리고 너무 예쁘고 그냥 입으면 여성여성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2.7입니다. 근데 여기 안에 저 넥카라 좀 보여드리고 것처럼 이런 식으로 텐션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레깅스 신고요. 운동화 신고 다니시는 분은 사실 먼저 봤어요. 저희가 보고 오, 저거 예쁘다. 어딜 가면 저걸 만날 수 있지? 찾다가 어머, 저희 거래처에서 이걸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이렇게 넥 부드럽고요. 그리고 몇 번 입었다고 해서 뭐다? 보풀이 돋으면 안 된다. <laughs> 저희는 그런 거 싫어한다. <laughs> 어제는 제가 여기 안에다가 목티도 입고 좀 두툼하게 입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트로 하나만 입었어요. 얘 보세요. 얘 여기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가 되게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왜 이 스커트가 허리가 없잖아요. 허리가 없어서 이쪽이 좀 낭낭한데요. 여기 얘가 이렇게 편안하게 잘 받쳐줍니다. 입으시고 또 편안하게 입으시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요게 어저께 우리 안나님이랑 저랑 이렇게 시착해보고 너무 놀랐어요. 너무 보들보들한 거야. 진짜 최고! <laughs> 그래서 야, 우리 정말 옷 잘 골랐다, 잘 골라왔다, 예쁜 거 막 서로 이제 칭찬하면서 <laughs> 어제 방송을 이어갔는데요. 어젠 제가 이걸 시착을 못해가지고 한번 진짜 저도 한번 시착해봤더니 너무 부드러워요, 언니들. <laughs> 부드럽고 몇 번 입었다고 해서 보풀 돋는 거 우리 또 안 가지고 오거든요. 자, 가격 긴 설명 필요 없다. 가격이 얼마냐면 2.6입니다. 2.6. 이렇게 저희 가지고 있는 요 코듀로이 팬츠랑 한번 입어봤습니다. 쭈님 팔로우 감사해요. 자, 최신상만 안내드리고 있어요, 언니들. 가까이서 봐도 뭐 뒤에서 봐도 다 이쁘지 뭐, 그죠? 자, 보들보들하고 또 보풀 잘 일어나지 않고 요 두 가지. 밤에 좀 쌀쌀하면은 좀 이제 긴팔옷 더 추가로 입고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조끼들 중에서 예쁜 조끼도 가지고 왔지. 요게 양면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격 2.9예요, 언니들. 가격 2.9. 제가 그냥 요 스커트 위에다가 한번 입어볼 건데요. 뭔지 알죠? 요 느낌. 알죠? 그냥 스커트에다가 입었는데 그냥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냥 귀엽게 참 예쁘게 입으시기 딱 좋겠다 싶어요. 재미있는 디자인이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나 오늘 좀 분위기 전환할 거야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뒤집으면은 바로, 바로 이미지 변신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 주머니가 없구나. 이렇게 양면으로 입으시는 거라고 해요. 자, 얘가 이제 요런 버전이 있고 또 우리 안나님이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짜란.
가지고 온 거라서 받아보시면은 만족하신다.
이렇게. 그리고 퀼팅이 솜이 부담스럽지 않게 막 빵빵하다. <laughs> 그러면은 너무 왜 밖에서만 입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요 정도의 두께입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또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니까 참 좋네요. 2.9. 보시면은 요거 보들보들하니 값싸지 않게 생겼습니다. 뻣뻣하거나 보시면은 이런데 막 그 바느질 엉성하게 돼 있거나 먼지 잘 타는 거 있어요, 언니들. 막 무광택에다가 먼지가 이미 여기 껴있어. 그런 소재 아니에요. 받아보시면은 잘 보세요. 이런 거 대충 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꼼꼼히 보시고 가격 2.9에 좋은 거 한번 입어보세요. 저희가 최저 마진으로 지금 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요 라인 한번 보세요. 요 라인. 제가 일부러 이렇게 붙는 거 오늘 좀 입어서 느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허리가 중요하잖아, 우리. 여기 쫄리면 안 되잖아요. 여기 이만큼 더 있어요. 우리 안나님 한 명 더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허리가 잘 늘어나고요. 요 퀼팅이요, 뻣뻣하지 않아요. 또 우리 왜 값싼, 그 아시죠? 먼지가 딱 붙어있는 그런 거 우리 또 안 가지고 오죠. 그래서 입으실 때 좀 고급스러운 살짝 무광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반짝반짝한 광택도 아니고 고급스러운 광택이 나면서 핏 지켜드리면서 주머니 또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 허리 잘 늘어나면서 길이 보시고 주머니 뒷모습 짠! 자, 내가 30 이하다 그러시면은 라지 가시면 되고 30 이상이다 그러면 엑스라지 가시면 돼요. 요겁니다. 요게 이제 블랙이고요. 뒤에 요게 얘가 입고 있는 게 이제 카키겠죠. 가격이요. 뭐 스커트인데, 뭐 솜도 들어갔는데 겨울에 이렇게 귀엽고 예쁘고 따뜻하고 다 언니들께 그냥 선물로 드릴 거고 허리도 낭낭한데 가격을 2.9로 준비를 했어요. 가격을 매우 착합니다. 자, 허리가 또 저희가 현장에서 다 또 시연을 해보고 왔잖아요. 허리가 굉장히 편안하게 잘 늘어나요. 그래서 쫑기지 않고 잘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누가 입어도 뭐다? 자기 체형에 맞게 A라인이 싹 됩니다. 그렇게 좀 넉넉하게 요 천을 좀 잘 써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이제 귀여운, 오늘 이제 소개를 또 드릴 건데요. 귀여운 니트들 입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얇게 입어도 목 선득하면 우리 또 컬럭컬럭 기침하고 아야야 아프잖아요. 그죠? 요렇게 요거 폭스예요. 요런 거 넣고 다니시다가 좀 춥네 그러시면 뭐다? 이렇게 해서 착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떨어지지도 않아요. 너무 고급지다.
이렇게 싹 돌리시면은 어이구 잠깐만요. 이게 착 그런 것도 없어. 착 돌리시면은 이렇게 도톰한 부분이 앞으로 나오면서 더 예뻐요. 연출하시면서 입으시면 됩니다. 그냥 선택하실 때 어머나 무슨 일이야. <laughs> 네, 이렇게 입으시면 목 허전한 거 아니면 round neck 입으실 때 있잖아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어디 땅 보러 갈까?
딱! <laughs>
땅 보러 다녀야지 뭐 여기저기, 그죠?
오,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목 허전하실 때 두르시도록 준비했어요. 근데 수량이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요거 1.5에 제가 입은 아주 그냥 날씬날씬해 보이는 요 모직 스커트부터 오늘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너무 두껍지도 않고 지금 입기 매우 좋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요즘에 우리 <laughs> 전지현 씨가 요거 입고 광고 나와가지고 꽂혀가지고 아주 잘 늘어나고요. 아무튼 좋습니다. 전 여기다가 이제 여기 울 스커트를 한번 입어본 거예요. 모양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헤링본의 계절이 왔습니다. 이렇게 헤링본이 짜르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핏도 보시면은 짠! 이렇게 예뻐요. 앞에. <laughs> 저 옛날에 교복 스커트가 또 이렇게 조금 이런 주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학창시절에. 자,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뒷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1번, 2번 나오는데 77882 2번, 나머지는 1번 입으시면 돼요. 저는 지금 2번 입었고요. 뒤에 밴딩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요거 저희가 완전 좋은 가격에 2.5에 드려요. 사이즈 완전 낭낭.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여워. 이거 리본이 묶는 거여서 언니들 리본 여기 포인트 요렇게.
네, 포인트. <laughs> 네. 이렇게 좀 다른 조끼들보다 좀 포인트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좀 낭낭하고요. 이런 만듦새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거래하는 그 거래에 처해서 사이즈 좀 좋게 만드는 집에서 가지고 온 건데요. 색상은 요 블랙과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브라운 두 가지거든요. 가격 2.5에 사이즈는 88 반에서 99 언니들 추천드리고, 요게 엉덩이 밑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긴 스타일의 낭낭한 스타일의 조끼 원하시면요, 요거 강추드립니다. 가격은 2.5, 색상은 두 가지, 3.3이고요. 너무 길지 않아서 갖고 왔거든요. 긴 라인은 저희가 쭉 보여드렸잖아요.
너무 예뻐.
그리고 허리는 이렇게 조여가지고 입으시는 건데 조이시든 안 조이시든 이렇게 연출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원피스랑 입으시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
<laughs>
자, 이렇게.
그냥 하얀색이 아니라서 예쁜 것 같아요.
네, 좀 크림색이고 이런 거는 국민 조끼 아닌가요? 아니 뭐 군대에서만 깔깔이가 유행인 줄 알았는데 올해 전국민 뭐 군대 한번 갔던 것처럼 다 이런 거는 다 집에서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얘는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이라서 뭐 스커트든 바지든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연출하실 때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이렇게 짠! 가격은 3.3입니다. 자, 크림색 요거 하나예요. 색깔은 요렇게 생겼어요. 팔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둘러서 샥, 샥 입으면 연출 그냥 끝! 이렇게 따뜻하게 입으시라고요. 너무 좀 단조로워 보인다 그럴 때 이렇게 연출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가격은 3.2입니다. 뭐 이거는 사이즈 없죠. 누구나 다 잘 어울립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짠! 뒤에 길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짠! 이렇게 스커트 싹 입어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 지금 보시면은 색감 자체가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예쁜 색감이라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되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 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3.2 있고요. 저희가 누구나 입으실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5566-778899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뒤에 저는 <laughs> 사실 요 원피스 밑에다가 지금 스타킹도 안 신었지만 스타킹 신고 왜 우리 이제 부츠 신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연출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색깔이 너무 고민했어요. 가격이 우리 언니들 안에다가 이제 또 따뜻하게 좀 막 겹쳐서 입으시고 요렇게 그냥 여성스럽게 연출해서 입으시라고. 그리고 우리 안나님이 요 지금 오늘 부츠에다가 너무 예쁘게 옷을 입고 있거든요. 우리 안나님 사이즈가 66이니까 한번 보세요. 느낌. 잠시만요.
오, 되게 편해요. 언니들 hi. 짜잔. 얘가 제가 지금 브라운이랑 같이 매칭하니까 너무 귀엽고 예뻐요, 언니들. 얘가 지금 벌룬 형식이어서 여기도 팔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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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늘어나.
좋아야 되고 가격별로. 또 하나는 여기 가단이 좀 낙낙해야 되는데 가단은 저희가 봤을 때 충분하거든요. 요 색이 유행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다니시다 보면은 요 초코 브라운의 색깔을 굉장히 많이 보실 거거든요. 근데 다른 것보다 얘가 털결이 더 좋게 나와 있더라고요. 3.9인데 페이크 퍼 자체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하나만 걸쳐도 따뜻해요. 지금 제가 안에 이제 이렇게 쉬폰 원피스 입고 있는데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색깔은 제가 입고 있는 거 크림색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게 초코 브라운, 그리고 얘가 이제 블랙입니다. 털 빠짐 없고요. 털이 막 뻣뻣하거나 따갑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일반 퍼 조끼에 비해서 퀄리티가 좋은 거 가지고 왔고, 가단이 암홀 아래가 얼마다? 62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잘 3.5예요. 3.5. 네. 사이즈는 풀이에요. 사이즈 풀인데 요걸로 우리 언니들 그냥 스타일에 맞게 묶으시든 러프하게 요렇게 풀러가지고 <laughs> 입으시든 예쁘게 입으시면 됩니다. 자, 재질은요 폴리 쉬폰이에요. 쉬폰인데 지금 입으시기도 좋을 만한, 안에 어차피 언니들께서 이너 입으시고 스타킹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요거 위에다가 언니들께 소개드리고 싶은 뭐 가디건이라든지 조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입고 <clears throat> 위에 걸쳐서 우선 조끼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너무 많아서 오늘 조금 <laughs> 다 소개해 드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스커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재미있는 색감 원하시는 우리 언니들 계시면은 따뜻하게 입으시라고 준비했어요. 가격이 5.8입니다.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바지 어딨지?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다 어울리더라고요.
다 품어요. <laughs> 몇 명을 품어요.
사이즈도 낙낙해가지고 이렇게 다 잘 어울려, 다 잘 어울려. 그래서 얘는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했고, 그냥 좀 사이즈도 낭낭하고 편안하고 좋아서 원피스 위에다가 툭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스커트를 입었지만 스커트 말고 바지들하고도 매우 잘 어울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묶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가 캉캉이에요.
귀여워.
캉캉이 여기가 한 단 들어가 있고 요 아랫단에 한 단 들어가 있어요.
예쁘다.
그리고 허리 묶으라고 하시는데 언니들께서 이제 연출을 예쁘다요, 그죠? 찾아주신 언니들이 이렇게 러블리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이셨거든요. 끈은 굳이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 그냥 캉캉이 없으면 좀 심심했을 텐데 캉캉이 있어서 많이 좋아하시는 스타일은 요거다. <laughs> 다시 한번 좀 저희가 알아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사이즈 낭낭, 가슴 늘어나고 캉캉은 1단, 여기 아랫단에 2단, 뒤에 원피스 가단, 총장, 얘 가단은 가단이 60, 63. 이거는 휘뚜루마뚜루 그냥 어느 룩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지? 아, 소리가 켜져 있었구나. 자, 요거는 아이고, 자수가 이렇게 특징이에요. 앞에 귀엽지 않나요? 보시면 자수의 디테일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앞에 단추 귀엽죠? 여기 보시면은 옷에 이런 패턴들도 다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색깔이 한 가지예요. 색깔이 한 가지고 가단이 60입니다. 요거 가단이 60, 요 정도의 낙낙함입니다. 자, 은하수님, 공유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예쁩니다. 이제 좀 언니들께서 길이감 있는 가디건 원하실 것 같아서 좀 긴 것도 좀 준비를 한 거예요. 자, 화이트. 정부에 기모 아니고요. 기모인 것도 있고 기모가 아닌 것도 있는데 기모 아닌 걸 찾으셔서 요거 가지고 온 겁니다. 기모는 난 너무 더워 답답해 하시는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면 좋은 거 가지고 왔어요. 보시면은 요런 데는 보통 마무리가 되게 좋고요. 면 자체가 틀립니다. 우선 밀도가 되게 높아요. 검정색 시착이요? 네. 언니 혹시 제주도 계시나요? 아니, 덕분에 제주도 구경 가지 뭐.
예! <laughs> 비행기 타고 가야지.
<laughs> 자, 여기 가단이 한 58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단 58에 좀 낭낭해요. 면은 보증드려요. 여기서 저희가 뭘 어떻게 할 수 없는 가격. 퀄리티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입으시면은 확실히 좀 다르다. 좀 뭔가 이렇게 약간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행우님 어디신데?
<laughs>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기본 핏입니다.
기모.
여기 제가 옆에 영어가 이쪽으로 쏠려서, 네, 어디 갈까? 아니, 잠깐만. 진짜 가. 오프라인 어디로 갈까요?
진짜 간다.
진짜가 우리 레이 막 끌고 가. 여기에 검정색 자수.
아, 너무 웃겨.
그래서 입으시면은 확실히 좀 다르다. 좀 뭔가 이렇게 약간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행우님 어디신데 왜 말을 안 해? <laughs> 저희 막 저기 뭐야 진짜 가서 실제로 보여드리면 어머 화면보다 <laughs> 괜찮네? 그래서 막 팔려요.
훨씬 예뻐요. 이래.
서울이에요. 우리 서울도 가.
서울.
<laughs> 자, 둘 다 3.9입니다. 뭐 어떻게 안 한 가격이에요. 원하시면은 가져가시는데 받아보시면 어우 잘 샀다 이런 느낌. 퀄리티 좋은 밀도 좋은 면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뭐